우리 옆에 분들 바라보면서 한 번씩 하이파이브 하시면서 우리 날마다 승리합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는 지난주에 우리 임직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또 새로 취임하시고 그리고 임직 받으신 분들을 세우고 그리고 모든 직분자들, 우리 온 성도님들이 새로운 각오를 우리 지난주에 다졌습니다. 우리 한빛교회 앞으로 창립 39주년 그리고 40주년, 45주년, 50주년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호수아 말씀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새로운 사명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여호수아 말씀 보도록 할 텐데요. 여호수아 말씀을 통하여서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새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가 되어야 하며 어떠한 자세로 나아가야 할지 우리 계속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여호수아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 음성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첫 미션으로 주신 사명이 2절 말씀에 내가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비교적 생각보다 쉬운 사명이에요. 예, 미션이 쉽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다 열어주셨으니까 그냥 그 길로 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별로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렇게 쉬워 보이는 사명인데 출애굽 1세대들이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광야에서 다 죽었다는 것을 우리는 교훈 삼아야 합니다. 그 땅은, 가나안 땅 그 땅은 하나님께서 주실 땅이지만 사실은 이미 주신 땅이에요. 그것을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계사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하나님의 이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그리고 세상 모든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를 원하셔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작은 나라, 보잘것없는 작은 나라를 하나님의 민족으로 삼으시고 이들을 출애굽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런 일들이 있을 거라고 가나안 땅의 모든 정보가 담겨있는 레위기 말씀을 주시고 그리고 이제 순종해서 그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그 땅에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12 정탐꾼을 보내고 10명의 정탐꾼이 보고하기를 하나님이 보라는 것을 보고 왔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들으라는 것을 듣고 왔어야 되는데 그 땅에서 하나님이 보기를 원하지 않으셨던 것, 내 눈에 커 보이는 것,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자손의 이 거인들을 보고 겁에 잔뜩 질려서 하나님은 이미 주신 땅인데 나 그 땅 못 가겠다고, 우리 거기 못 간다고 그렇게 선언하고 그냥 포기를 해버리게 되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민수기 14장 34절 말씀에 너희가 정탐한 날수에 40일에 하루를 1년으로 계산을 해서 너희가 40년 동안에 이 광야에서 방황하며 너희 시체가 소멸될 때까지 이 광야에 머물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광야에 머물렀지만, 그 오랜 시간 머물렀지만 뜨거운 햇볕 때문에 열사병으로 죽은 사람이 있었나요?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러면 목이 마른데 물이 없어서 죽은 사람이 있었습니까? 한 사람도 없었어요. 너무 배가 고픈데 먹을 것이 없어서 죽은 사람이 있었나요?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런데 출애굽 1세대들, 이 사람들이 몇백만 명이 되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다 이게 죽게 되었을까요? 정체성과 사명을 잃어버리니까 그냥 먹다 죽는 인생, 아무 의미 없이 그냥 광야만 빙빙 돌다가 죽는 인생으로 끝나버렸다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세상의 부와 명예를 누리며 아무리 땅땅거리면서 내 인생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땅땅거리며 산다 할지라도 이 땅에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체성과 사명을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 인생을 보실 때에 먹다 죽는 인생으로, 아무 의미 없는 인생으로 똑같이 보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출애굽 2세대 새로운 시대가 열렸을 때에 하나님이 이들에게 처음으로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출애굽 1세대들이 실패했던 것, 출애굽 1세대들이 하지 못했던 것, 내가 주는 그 땅으로 너희는 가라라고 말씀하셨고, 이 출애굽 2세대 백성들은 그 땅을 향하여서 말씀하신 그대로 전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빛교회의 걸음은 광야에서 빙빙 도는 걸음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빛교회의 걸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전진의 걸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앞으로 앞으로 전성을 향해 나가세, 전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 믿음을 가지고 정체성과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이 인도하심 따라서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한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 한빛교회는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3절 말씀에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히브리어에서 이 발이 상징하는 것은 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모든 땅은 이미 다 주셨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힘있게 나아가서 그 땅을 정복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발을 떼서 걸어가야 되는 그 상황에서 너무 많이 회의하고 너무 많이 고민하고 너무 많이 망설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지금 망설이는 문제들이 있으십니까? 더 이상 그만 망설이시고 믿음으로 발을 떼서 발로 밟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땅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5절 말씀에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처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인데 너를 버리지도 않고 내가 너를 떠나지도 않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내년이면 우리 남자 성도님들이 좋아하시는 이제 축구 월드컵이 열리게 됩니다. 월드컵이 열리면 이제 조 추첨을 하게 되죠. 조 추첨을 하면 희한하게 우리 한국은 조 추첨을 하고 나면 그 다음날 방송이 항상 죽음의 조입니다. <laughs> 어느 팀과 편을 먹어도 다 죽음의 조예요. 왜냐하면은 한국이 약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 추첨이 끝나자마자 한국 대표팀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뭐냐면 상대팀 전력 분석관을 두고 상대팀 전력을 분석하기에 막 바빠요. 이렇게 하면 여기에 구멍이 있다고, 몇 번 선수를 뚫으면 된다고, 막 이게 뉴스 보도로 다 나가니까 상대팀이 모르겠습니까? 다 알고 준비하죠. 근데 그렇게 전력을 막 분석합니다. 그런데 그 똑같은 시간에 스페인이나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같은 축구 강국들은 뭘 하겠습니까? 상대팀 분석 안 해요. 그 시간에 뭐 하냐면 자기 컨디션을 끌어올립니다. 왜냐하면 내 컨디션만 100% 발휘하면 어떤 나라를 만나도 능히 우리를 대적할 나라가 없는 거예요. 어느 나라도 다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컨디션 끌어올리기에 힘을 쓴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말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말입니다. 여러분, 누가 감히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하나님을 대적할 자가 없습니다. 우리가 순종의 길에 들어서면요, 우리를 대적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순종의 길에 들어서면 승률이 100%입니다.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내가 그 길에 들어서기만 하면 능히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는데 누가 우리를 이기겠습니까? 순종의 길에 들어서셔서 항상 주의 말씀, 약속의 말씀 붙들고 순종의 길에 들어서셔서 그 길에서 승리를 항상 경험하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우리 한빛교회는 말씀을 붙들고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희귀한 책을 이렇게 수집하는 어떤 수집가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가난한 시골 농부와 이야기를 나누게 되는데요. 이 시골 농부가 이분이 수집가인 줄 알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집안 대대로 내려오던 성경책 한 권이 있는데 최근에 이게 너무 낡고 이렇게 너무 해져서 그거를 이렇게 버렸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성경책에 뭐라고 써 있었는데 구텐 뭐라고 써 있었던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니까 수집가가 깜짝 놀라서 흥분을 하면서 구텐베르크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 맞아요, 구텐베르크. 서양 최초의 금속 활자 인쇄본 180권 정도밖에 찍지 않아낸 아주 귀한 그 성경책인데 그걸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집가가 하는 말이 지금 당신은 400만 불을 버렸습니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농부가 놀라지 않는 거예요. 안심하면서 말하기를 뭐라고 말하냐면, 그래도 그 책은 별로 가치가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거기다가 잔뜩 낙서를 해놨는데 이 고약한 사람이 얼마나 고약한지 잔뜩 낙서해놓고 거기다가 자기 이름까지 새겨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이 뭔데요? 그러니까 마틴 뭐라고 하던, 마틴 루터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구텐베르크 성경에 그 성경을 가지고 마틴 루터가 묵상하며 친필로 적어놓은 이 성경을 버린 거예요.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가치를 환산할 수 없는 그 성경을 버리게 된 것입니다. 아마도 그날 밤에 아내가 이 남편을 버렸을 것 같습니다. 지식이 없으면 보물을 앞에 두고서도 그 가치를 몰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습니다. 성경 말씀은 가치를 매길 수가 없는 보물 중에 은혜가 담겨있는 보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성경의 가치를 모르면 가지고 다니면서도 그리고 눈앞에 있으면서도 얼마나 이게 귀한 보물인지를 모르는 것이죠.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에 마틴 루터는 성경의 원어에도 능통한 사람입니다. 히브리어도 헬라어도 능통하고요. 그리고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할 줄 아는, 번역할 수 있는 그런 이런 아주 탁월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게 되었을 때에 굉장히 많은 말씀을 알아서 그걸 잘잘잘잘 깨는 가운데 종교개혁을 일으켰느냐? 아닙니다. 종교개혁을 일으킨 건 단 한 구절이었어요. 이 마틴 루터 전 생애를 통째로 뒤바꾼 건 이 한 구절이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은혜로 된다고 하는 이 말씀 한 구절을 붙잡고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거대한 물줄기를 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많은 말씀을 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구체적으로 딱 한 가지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이거 한 가지만 잘 지키면 너의 삶의 모든 인생에 평탄한 길이 열리게 될 것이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가나안 땅 정복하는 것 하나도 걱정 안 해도 돼. 그냥 저절로 다 열리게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 8절 말씀입니다. 너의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말게 하고 그 말씀을 입에서 계속해서 읊조리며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의 삶이 평탄한 길이 열릴 것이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 말씀 듣다가 말씀 읽다가 나에게 딱 부딪혀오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 말씀 아니어도 한 말씀만 내가 묵상하며 제대로 지켜 행하며 내 생명처럼 여기며 살아가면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평탄한 길로 인도하고 형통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붙들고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막혀있는 장벽들이 있어요. 그 장벽도 넘게 하시고 넘지 못할 산도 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형통의 길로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일들, 직장생활, 사업, 그리고 학업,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능히 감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키는 어디에 있습니까? 말씀 속에 있습니다. 말씀. 말씀이 가장 귀한 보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직장에, 계획하는 모든 일에 이 말씀을 대입시켜서 형통의 길을 열어가시는 놀라운 축복을 열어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여호수아는 평생 2인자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자마자 오늘 우리 읽지 않았지만 11절 말씀에 백성의 관리들에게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너희가 이제 양식을 다 준비해라. 우리가 사흘 안에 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진입할 것이다. 그러면서 한 말이 뭐냐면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셔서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해 우리가 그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금 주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주체가 하나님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평생 동안 2인자로 살아왔어요. 모세의 그늘에 가려서 살아왔습니다. 이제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1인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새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새 시대의 리더는 누가 되겠습니까? 여호수아가 되어야 맞는 것 같지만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리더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1인자가 되어서도 평생토록 그의 평생 2인자의 삶을 살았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모세의 종 여호수아라고 그렇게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마칠 때에는 뭐라고 말하냐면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평생 2인자로 살아가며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며 주인의 자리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었을 때에 가나안 땅이 열리게 되는 새로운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9절 말씀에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할 것이니 이제 곧 나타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새 일을 시작하시고 새 역사를 나타내시는 전문가세요. 그 분야는 하나님이 가장 잘하십니다. 우리 한빛교회 어떻게 하면 새 일을 할 수 있을까 우리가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이 영적인 질서를 바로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새 일의 전문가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 한빛교회 새로운 일로 인도하시고 새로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쉬운 거를 못했어요. 출애굽 1세대들이.
이렇게 쉬운데 그냥 하나님의 자리를 인정하며 그리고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출애굽 1세대들이 이걸 못해서 광야에서 먹다 죽는 인생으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쉬워 보이는 것 같지만 어려우니까 잘 못했겠죠. 여러분, 그냥 말로 하기는 쉬운데 여러분의 삶의 실제가 되어 나타나도록 여러분 그렇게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부터 큰 일까지 우리 교회에 무슨 일을 하든지 입에 습관이 붙기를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고백하며 여러분의 한 주간의 삶 가운데 무슨 일을 하시든지 직장에서 사업에서 무슨 일을 하시든지 하나님이 이곳에서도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이곳에서도 왕이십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이끌고 계십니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자리를 인정하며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새로운 일들과 새로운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정체성과 사명을 가지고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한빛교회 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중심 순종하며 영적인 질서가 바로 잡혀서 하나님 새로운 역사, 새로운 시대, 새로운 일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달라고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가 새로운 일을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새로운 역사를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동안에 하나님 직장의 일로, 사업의 일로, 하나님 여러 가지 계획하는 일들 가운데 답답하고 하나님 장벽이 막힌 일들이 있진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발을 내디뎌 밟아야 하는데, 걸어야 하는데 하나님 망설이고 있는 모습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발을 내디뎌 믿음으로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이 주신 말씀 기억하여 그 말씀을 생명처럼 소중히 여겨 하나님 살아갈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평탄한 길로, 축복의 길로, 형통의 길로 이끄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안에서 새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고 새 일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한빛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형통의 비결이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의 비결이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 평탄의 길에 하나님 비결이 하나님이 주인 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어서 이끌어가는 우리 한빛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새로운 길을 열어야 될까 고민하지 않아도 새 일을 여시는 데 전문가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리 영적인 질서가 바로 잡힐 때에 하나님 친히 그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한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평생 이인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며 하나님 그렇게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며 새로운 역사 나타내 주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귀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주님 아시는 주님, 하나님 삶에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셔서 막혀 있습니까? 뚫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넘지 못할 산이 있습니까? 넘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막혀있는 장벽들도 하나님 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닫혀있는 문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시온의 대로가 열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걸어나갈 수 있는 하나님 우리 한빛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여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삶의 간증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힘과 능력과 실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는 무익한 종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마른 막대기와 같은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어떠한 자리에 서든지 어떠한 위치에 서든지 평생 이인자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이 친히 주인 되어 주셔서 새로운 일을 나타내시며 새 역사를 나타내시며 하나님 막혀있는 장벽들을 뚫고 넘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직장에서, 사업에서, 학업에서 계획하는 일들 가운데 막혀 있습니까? 하나님이 능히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 믿음으로 발을 떼서 걸어갈 때에 그 길을 걷게 하시고 하나님 발이 닿는 그곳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